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이 엔케이맥스라는 종목이고요. 자, 엔케이맥스 지금 현재 하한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하한가. 자, 우선 이 하한가가 나온 이유가 뭔지 궁금하실 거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지 지금 이렇게 힘든 시기에서 어, 조금 빨리 탈출할 수 있을까? 자, 그런 부분들 정말 많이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오늘 영상에서 이 다뤄볼 내용들은요. 자, 이 하한가의 이유. 자, 뭐 아시는 분들 계시겠지만은 이 하한가의 이유를 제가 어, 체크를 해가지고 이거를 어떻게 대응 전략으로 이어나가는지, 자, 여기에 대한 내용 설명드릴 거고요.
매도 신호 발생. 매도 신호 발생.
자, 두 번째로 이렇게 제, 자, 계속 풀주고 있을 때가 아니에요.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우리가 어떤 종목에 어, 조금 편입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천이십사 년도 제 나름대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을 또 뽑아놨습니다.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한번 참고하셔가지고요. 대응 전략집 꼭 받아가 보시고, 그리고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지금 우리가 어, 적어도 이렇게 하한가 가는 사태를 막기 위해서는 어떤 내용들을 좀 중심적으로 살펴봐야 될지, 자, 그런 내용들을 오늘 준비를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영상 시작 전에 어, 혹시나라도 이 내용들이 도움이 되신다라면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제가 뭐 차트적인 부분들 설명드리기 앞서가지고 엔케이맥스의 이제 투자 전략 보고서 파일을 제가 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우선적으로 지금 현재 이 엔케이맥스 같은 경우에는 치매 관련주죠. 치매 관련주. 알츠하이머 관련되어 있는 임상, 어, 일 상과 이 상 지금 현재 계획 승인을 받은 종목이에요.
매도 신호 발생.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포인트들은 임상, 임상 일 상, 이 상, 삼 상 결과 발표 이후에 주가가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지에 대한 내용들 제가 어, 추가적으로 좀 준비해놨고요. 조금 긍정적으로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들에 대한 바이오 산업군에 대한 전망, 자, 국책과제로 선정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투자 지원 유치가 발생할 수가 있다는 점, 이 내용들 한번 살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섯 가지 종목 진단 체크리스트라는 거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삼월 달이 되면은 기업 감사를 진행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기업 감사에서 거절 혹은 한정 의견을 피해갈 수 있는 나름대로의 체크리스트 정도는 알고 계셔야지 지금과 같은 엔케이맥스의 하한가 사태라든지 아니면 내가 기존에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이 또다시 이렇게 급락이 나올 수 있는 것들을 피할 수 있는 하나의 노하우가 담겨 있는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엔케이맥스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지금 제가 준비한 이 내용 정도쯤은 꼭 한번 참고하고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다는 의미에서 제가 준비를 했습니다.
매도 신호 발생.
혹시나라도 대응, 정, 대응 전략이라든지 삼월에 있을 감사 시즌 대비하는 차원에서 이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우선 엔케이맥스라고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제 영상 확인하고 꼼꼼하게 시청하신 우리 구독자분들이라고 생각해서 제가 대응 전략을 어, 포함시켜 놓은 내용과 삼월달 우리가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어떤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준비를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현재 영상 시청하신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이 관련 자료집 꼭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자, 엔케이맥스가 하한가 간 이유가 뭡니까? 최대 주주가 지금 현재 이 지분들을 전부 팔고 나간 거잖아요. 네, 이거 엄청난 겁니다. 쉽게 말해서 우리가 고깃집을 한 개 대출을 내가지고 창업을 했다고 칩시다. 자, 집기, 고기, 그 다음에 직원들 월급부터 해서 여러 가지 각종 비용들이 발생하겠죠. 근데 스스로가 감당할 자신은 없는데 잘 될 확신이 있어. 자, 그러다 보니까 돈을 빌린 거야. 근데 이 돈을 빌렸는데, 자, 만기, 쉽게 말하면은 채무 만기 시점이 도달했어요. 근데 당장에 성과를 만들어내기도 힘들고, 자, 그리고 매출도 없어. 근데 만기는 도래했어. 자, 그러면 이런 식의 당연히 돈을 돌려줘야 되는데 지금 당장에 수중에 돈이 없으니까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지분만큼에 대한 돈을 지금 만기 상환 금액으로 써버린 사태라는 겁니다. 이 엔케이맥스가. 자, 그럼 상식적으로 한번 생각을 해보자고요. 자, 우리가 정말 이 사업이, 자, 그냥 예시를 들겠습니다. 이 고깃집 사업이 잘 될 거라는 확신이 있으면은 다른 곳에서 대출을 해가지고 이 대출빚을 갚거나 아니면 가까운 지인들한테 정말 사업성이 뛰어나고 가능성이 있으니까 돈을 빌려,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 자, 근데 이 두 가지 전부 다 안 했어요. 자, 못해도 악재긴 하지만 유상증자를 토대로 해가지고 주주분들을 모을 수만 있었다면은 애초에 이 엔케이맥스 하한가 안 갔을 거예요. 한 오 퍼센트 십 퍼센트 하락하고 마감됐겠죠. 자, 근데 지금 현재 최대 주주는 이런 사업에 대한 확신이 없다는 거예요. 아니, 내 지분을 팔아서 이거를 지금 현재 수습을 한다라는 거 말이 됩니까 이게? 잘 될 가능성이 있으면은 돈을 빌려오거나 아니면 주주들, 주주들한테 나 한번 믿어봐. 내가 정말 결과 내볼 테니까 한번 믿어봐라면서 유상증자 공시라든지 아니면 가까운 사람, 가까운 기업가들한테 삼자 유증을 토대로 해가지고 자금력을 조달을 받아야죠. 근데 이 두 가지 역할 했나요? 안 했잖아요. 지금 자기 지분 빼고, 빼서 도망가기 바쁘잖아. 자, 이런 상황에서는 뭐 기업 내부적인 뭐 이유가 있겠지만은 저는 그냥 표면적인 팩트만 보고 말합니다. 지금 당장 팔고 나와야 돼요. 자, 삼월달 제가 감사 시즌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삼월 감사 시즌 되면요, 재무적으로 어떻게 보면 불안정한 기업들, 그리고 지금처럼 오너리스크 발발한 기업들, 이 전부 다 날아간다니까? 나중에 한번 보시라고요. 상장 폐지 당하고 거래 정지 당해서 울고불고 할, 할 때는 이미 답은, 답은 없다는 겁니다. 지금 제가 정답지를 드리고 있잖아요. 자, 이 정답지 필요하신 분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엔케이맥스라고 적어주세요. 자, 지금 제가 당장 전부 매도하세요라고 하면은 또 하한가 갑니다. 제가 뭐 파급력이 있는 사람은 아니지만은 어쨌든 지금 시기에서는 이렇게 불안정한 심리를 해소할 수 있도록 회사 측에서 조회 공시를 요구해가지고 지금 이 사태를 막아야 된다는 겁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엔케이맥스 주주분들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엔케이맥스 대주주가 공시를 내거나 아니면은 일단 돈을 써서 주가를 방어하는 의지를 보여줘야지 우리 주주분들도 안 판다는 건데, 지금 자기 지, 지분을 팔고 나가고 있으니 당연히 불안해서 다 던지죠. 자, 제가 다른 말씀 안 드리겠어요. 엔케이맥스 주주분들 분명히 한번 지지 나올 겁니다. 분명히 한번 지지는 나올 거예요. 왜? 지금 어떻게 보면은 외국인 자금들 어, 저점에서 매수한 흔적들이 나와요. 지금 보시면 외국인들이 물량 들어오고 있죠. 투신도 들어오고 있습니다. 자, 근데 이거 보고 무작정 저점이다 싶어서 추가 매수하는 일 절대 없어야 되고요. 얘네들이 받쳐주고 한 차례 기술적 반등으로 공시 내면서 어떻게 희망적인 메시지 하면서 기술적 차익 누리고 나갈 거예요. 자, 우리는 이 시기 때 탈출할 겁니다. 자, 이 시기가 언제인지 궁금하신 분들 제가 이런 사인이 나왔을 때 바로 어, 우리 구독자분들 확인할 수 있도록 도움 드릴 테니까요. 혼자서 고민하면 안 됩니다. 기다리고 홀딩하고 희망하다가 진짜 이 종목 어떻게 될지 모릅니다. 자, 엔케이맥스라고 위에 적어서 전송 부탁드리고요. 지금 이런 종목에 목매달 때가 아닙니다. 지수가 급하게 하락하고 지금 반등을 앞두고 있는데, 자, 이러한 시점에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을 우리 잡아야 되잖아요. 그죠? 자, 그래서 제가 이천이십사 년도 제 나름대로 자, 이렇게 기업 오너적인 재무적 리스크 없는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종목 준비했으니까요. 이거를 무조건 사라는 말 아닙니다. 한번 들어보시고 도움 되시고 나름대로 관심 간다. 자, 그러면 한번 관심 가져보시라는 의미에서 이 엔케이맥스 하락 부분들 메꾸라는 의미에서 제가 소개해드리니까요. 영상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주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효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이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